네, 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들. 저는 상명대학교 화학에너지공학과의 강상욱 교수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어, 이번에 다룰 주제는 바로 파킨슨병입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또 전 세계적으로 관심이 뜨겁습니다. 그 이유가 파킨슨병에 걸릴 경우에는 여러 가지 신경계통에 영향이 있는 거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실제 운동기능에 영향을 주고, 또 파킨슨병에 걸린 사람일수록 또 치매로 이어지는 경우도 많다 보니까 지금 전 세계적으로 이제 많이 연구를 하고 있는 상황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참고로 이제 파킨슨병 원인들에 대해서 계속 밝히고 있, 밝혀져 가고 있는 과정인데, 당연히 또 환경 학자들은 이제 환경 독소 중에서 어떤 게 또 파킨슨병에 영향을 미치는지를 또 계속 연구 중이거든요. 그래서 그 관련된 연구 결과를 오늘 소개해드리고 어떤 걸 주의하시면 되는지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논문을 기반으로 말씀드릴 건데요. Environment International이라고 굉장히 저명한 학술지입니다. 굉장히 게재하기 어렵고요. 연도를 보시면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이라 나오죠. 그러니까 이번 달에 나온 정말 따끈따끈한 논문이고요. 여러분들이 어느 언론사에서도 본 적 없는 내용이기 때문에 꼭 오늘 <laughs> 내용 또 주의 깊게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연구진은 어떤 목적을 갖고 연구를 했냐면요. 어떤 특정 환경 독소, 어떤 유해 물질에 초점을 둡니다. 이 유해 물질의 정체는 이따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특정 유해 물질이 보통 이 독성을 봤-, 봤는데, 보통은 이제 독성 실험을 어떻게 하냐면요. 특정 물질을 그 동물한테 왕창 먹여봐요. 그러니까 쥐에다가 왕창 먹인 다음에 어, 독성이 나타나는지 여부를 보거든요. 근데 이 연구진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게 아니라 이 특정 이 환경 독소가 환경에서 흔히 관찰되는 수준의 농도 있죠. 매우 낮은 농도. 이 농도에서도 과연 독성이 나타날까, 독성이 발현될까에 관심을 가진 거예요. 과연 이게 특히 어떤 신경계통의 병이 어떤 파킨슨병에 영향이 주는지, 저런 저농도에서도 영향을 주는지에 초점을 두고 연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도 굉장히 좀 관심 있게 봤는데요. 참 내용이 방대하기 때문에 어, 관심 있는 분들은 직접 논문 읽어보시고 저는 최대한 짧게 요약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새 길면 안 보신 추세이기 때문에 <laughs> 짧게 보겠습니다. 일단 충격적이게도 굉장히 저농도로 노출시켜 봤는데도 동물 실험에서 운동기능 이상이 나타납니다. 또 그 다음 파킨슨병과 관련된 행동 이상들이 실제로 동물 실험 결과 나타나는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저 굉장히 놀랐습니다. 저렇게 일반적으로 관찰되는 저농도에서도 저렇게 독성 결과가 명확히 나타나서 굉장히 놀랐었고요. 뿐만 아니라 연구진은 다양한 또 현상을 확인하게 되는데, 뭐 도파민 신경세포가 손상된다든지, 뭐 특정 단백질이 응집된다든지 이런 것들을 이제 확인하게 되는데, 또 연구진이 뭐가 또 대단했냐면 정말 이런 인과관계, 메커니즘까지 명확히 밝혀냈는데, 어떤 걸 밝혀내냐면 실제로 그 특정 환경 독소에 많이 노출되니까 실제 그런 어떤 동물에서 산화 스트레스가 증가하더라.
그 여러 단계를 거쳐서 특정 알파 시누클레인이라고 하는 단백질이 응집되는 현상까지 확인하게 됩니다. 이 단백질이 응집되게 되면 결과적으로 파킨슨병으로 넘어갈까지 커지거든요. 그래서 실제 파킨슨병 발병 메커니즘과 유사한 일이 벌어진다라는 것을 이 연구진이 최초로 밝히게 됩니다. 앞서 말씀드리지만 환경에서 흔하게 발견되는 아주 저농도에서도 이런 일이 벌어졌다라는 겁니다. 그럼 바로 그 환경 독성, 그 유해물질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어, 제가 바로 그 답을 알려드리면 바로 이겁니다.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폴리스티렌, 폴리스타이렌이라고도 합니다. 어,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플라스틱이고요. 이 플라스틱의 나노 플라스틱, 나노 크기일 정도로 작은 플라스틱에 노출될 경우, 특히 이런 것들은 실제 자연에서 해수나 담수에서도 많이 발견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그 저농도로 실제 관찰이 됩니다. 근데 그런데 노출되면, 우리가 노출되면 저런 독성이 나타난다라는 거예요. 게다가 이제 문제가 뭐냐면, 저 이제 폴리스타이렌을 제가 피에스라고 하겠습니다. 피에스. 작년 제가 시월 논문을 다시 한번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작년에 점유학술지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그 피에스라고 하는 그 폴리스타이렌 미세 플라스틱이 독성, 독성이 원래 있는 건지 뭐 계속 연구되어 왔었는데, 근데 이게 다른 물질과 또 같이 있으면, 다른 또 유해 물질과 같이 있으면 그 피에프오에스라고 과불화물입니다. 제 영상 꾸준히 보셨던 분들은 이 과불화물이 뭔지 아실 텐데요. 수산물에서 많이 관찰됩니다. 이 특정 과불화물의 독성을 더 강화시키더라, 더 악화시킨다는 걸 밝혀냅니다. 어, 그래서 실제 수명 사망률이 또 높아지는 그런 결과까지도 밝혀졌거든요. 그러니까 특이하죠. 피에스 자체도 독성이 강한데, 독성이 있는데 다른 유해물질의 독성까지 더 강하게 하는 시너지 효과를 내는 것까지 밝혀, 밝혀졌었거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먹으라고 만든 거 아니면 최대한 노출되면 안 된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최대한 노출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실제 저런 게 또 우리 몸에 들어왔을 때 어느 정도 기간이 지나야 빠지는지는 충분히 연구된 바도 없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노출을 최소화해야 되는데, 일단 첫 번째 이겁니다. 이거 뭔지 아시겠습니까, 여러분들? 바로 우리 그 도시락 용기. 그리고 특히 만두 포장할 때 많이 하죠. 예, 이거 스티로폼 느낌 나는 거. 이런 게 바로 바로 피에스, 폴리스타이렌입니다. 그래서 제가 만두를 드시지 말라는 뜻이 아닙니다. 그게 아니라 만두 드실 거면 가서 드시라는 거예요. 저렇게 저런 게다가 포장 용기 포장하는 건 좀 지양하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좀 더 이상 이제 자꾸 이제는 말할, 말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뭐냐면 어, 그동안 좀 다들 좀 조심스럽게 말하는 경향이 있었는데, 이 사발면 용기 있죠. 라면 많이 좋아하시잖아요. 이 사발면 용기가 바로 어, 그 피에스, 폴리스타이렌입니다. 지금도 여러분들이 사발면 용기 그 겉면을 보세요. 그 용기에 적혀 있습니다. 소재명이 피에스라고 폴리스타이렌이 적혀 있습니다. 그동안은 이게, 어, 이게 좀 이게, 이게 사실 여기다 이제 뜨거운 거 음식 넣고 막 우리가 막 음식이 막 젓고 하다 보면 막 마찰이 일어나잖아요. 또, 또 젓가락이 또 닿기도 하고 직접 벽면에. 그럼 떨어져 나와요. 미세 플라스틱, 나노 플라스틱 떨어져 나오고 우린 그걸 직접 먹는 겁니다. 그래서 예전에 한번 기자가, 기자였나? 그래서 이 사발면 관계자한테 얘기를 한 거예요. 이거 이제 용기 좀 바꿀 때가 되지 않았냐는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그 사발면 관계자가 뭐라고 했냐면, 아, 그 쉬운 문제가 아닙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 이유가 맛이 바뀐대요. 용기가 바뀌면 맛이 바뀌기 때문에, 열 보존된 능력이 달라지니까 맛이 바뀌기 때문에 새롭게 레시피를 새로 개발해야 된다는 거죠. 왜냐면 특정 사발면 맛에 길들여져 있는 사람이 갑자기 맛이 바뀌면 안 먹을 거 아니에요. 새로 개발하는 게 보통 일이 아니기 때문에 뭐 쉽지 않다라는 식으로 얘기했었습니다. 아, 근데 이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이제는 실제 그런 라면 업계에서도 어, 이거 좀 이런 심각성을 좀 인지하셔서 좀 이제 용기를 이제 교체하는 그 레시피를 바-, 찾아야겠죠. 적절한 또 레시피를 찾아야 될 텐데 그래도 그렇게 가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어, 좀 저도 말씀드리면서 좀 마음이 불편한데요. 바로 수산물입니다. 아까 제가 뭐 우리가 플라스틱을 너무 많이 쓰잖아요. 많이 쓰다 보니까 당연히 그게 자연으로 배출되고 결과적으로 이제 강과 바다 흘러가는 건데, 그러니까 바다에서 그 폴리스타이렌 그런 노-, 아까 말한 수-, 정도의 수준의 농도로 관찰되는 게 이상할 게 없습니다. 실제 그렇게 관찰이 되고요. 근데 거기에 서식하는 수산물이 오염이 안 되면 더 이상한 거겠죠. 실제 수산물 조사해 보면 피에스 미세 플라스틱 관찰이 됩니다. 특히 조개류에서도 특히 더 많이 관찰되니까 참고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저는 절대 수산물에 대해서 원한이 없는 사람입니다. 수산물 좋아하고요. 그런데 이렇게 자꾸 환경이 오염되다 보니까 저는 수산물도 오염도 자꾸 자꾸 높아져 가는 게 현실이고요. 그래서 저도, 어, 수산물 같은 경우는 좋아하지만 좀 섭취량은, 섭취 횟수를 좀 조절하는 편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도 별미로 먹어요. 별미로. 자, 결론입니다. 파킨슨병의 원인을 찾기 위해서 수많은 학자들이 지금 조사하고 있고 연구하고 있는데, 어, 피에스, 우리가 흔히 쓰는 폴리스타이렌 그런 플라스틱의 나노 크기, 나노 플라스틱이 실제 파킨슨병의 원인이 될 수 있다라는 그런 결과, 특히 저농도에서도 영향을 준다는 결과 나온 만큼 각별히 주의가 필요한 게 확실합니다. 어, 항상, 어, 성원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